안녕하세요. 손해사정사 김기환입니다. 오늘 소개할 내용은 십자인대 파열 후 받을 수 있는 보험금입니다. 십자인대 파열은 주로 언제 나타나게 될까요? 축구, 스키 등의 스포츠 활동이나 교통사고 시 무릎의 갑작스런 회전이나 정지 동작으로 과도한 힘에 의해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경우 보통 십자인대 재건술을 통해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. 이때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꼭 검토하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가장 먼저 검토해야 할 보험금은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입니다. 사고 당사자의 개인보험에 상해 후유장해 가입 여부를 확인하여 지급률에 따른 보험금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십자인대 파열 시 동요 검사를 통해 무릎이 흔들리는 정도를 측정하여 측정 결과에 따라 장애 지급률이 정해집니다. 파열된 부위와 파열되지 않은 부위를 비교하게 되는데 대부분 5mm에서 10mm 사이로 측정이 되어 5% 지급률에 해당하는 보험금을 지급받게 됩니다. 하지만 동요 검사 결과 가끔 5mm 미만이 나오기도 하고 10mm가 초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10mm가 초과되는 경우는 지급률 10%에 해당하는 보험금이 지급되겠지만 5mm 미만의 경우에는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. 십자인대 수술이 너무 잘 돼서일 수도 있는데 동요검사 결과 5mm 미만이 나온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동요검사가 아닌 관절 운동 범위 측정을 하는 방법도 있답니다. 보험금 지급이 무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럼 십자인대 파열 시 두 번째로 검토해야 할 보험금은 무엇일까요? 바로 배상책임 보험금입니다. 교통사고나 공제 등 누군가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생겨 보험금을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십자인대 파열은 영구장애가 인정되기 때문에 손해액 산정 시 상실수익액과 유자료 금액이 고액일 경우가 많습니다. 절대 놓칠 수 없는 금액이죠. 이 역시 제가 사고 내용을 충분히 검토하고 입증 자료를 준비해 보험금을 산정하여 최대한의 보험금 지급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십자인대 파열되어 고생이 많으실 텐데요. 보험사에서 보험금이든 합의금이든 알아서 다 챙겨주지 않습니다. 정당한 보험금, 저처럼 경험 많은 보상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꼭 다 챙겨 받으시길 바랍니다. 십자인대 파열 후 보험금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